안녕하세요, 점퍼입니다. 오늘은 ollie라는 기술을 배워볼까 합니다.
자, 찍겠습니다. 자, ollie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, 자, 왼발을, 왼발이 중심축이 될 텐데요. ollie의 자세는 여러분들 킥과 동시에 점프와 이 끌어올리는 드래그, 이 세 가지 동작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됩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 보드에 올라서서 왼발은 보드의 중심 정도에 놓으시고 이 오른발은 킥을 해야 되는 발인데요. 이 테일 가운데 중앙에 위치를 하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앉았다가 점프를 하면서 킥과 동시에 드래그를 하는 겁니다. 자, 요 세 가지 동작을 이어서 보여드리면, 자, 이렇게 알리 할 때의 발 위치는 이렇게 됩니다. 이 테일, 이 꼬리 테일 중앙을 킥을 하는데요. 왼발은 중앙부터 이렇게 드래그해서 끌어올리는 그런 연속 동작을 할 텐데요. 자, 앉아서 점프와 동시에 킥, 그리고 드래그. 요 세 가지 동작이 연속으로 이루어, 이루어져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킥, 아, 먼저 점프와 킥, 드래그 세 가지를 이어서 해볼게요. 모습은 이렇게 됩니다. 처음 타는 분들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발이 나갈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처음에 넘어지면 안 되니까 이런 공을 이용해서.
점퍼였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